방금 전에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기쁨 중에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떤 때 제일 기쁘세요? 어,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볼 때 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아, 정말 기쁜 일, 잊을 수 없는 기쁨을 줬던 그 일은 어떤 일입니까? 보통 기쁨은 뭐하고 연관이 되어 있냐면 나의 욕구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사람은 제일 기쁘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 어떤 사람은 A가 기쁨이 되지만 어떤 사람은 A는 별 기쁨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쁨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가. 아마 그, 그 사랑에 빠진 연인은 남자친구와의 만남이 가장 큰 기쁨일 거고요. 그러나 그 결혼해서 한 이십 년 된 사람은 남편과의 만남이 꼭 큰 기쁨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죠? 제가 뭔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그냥 자녀가 잘 되는 게 더 기쁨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것, 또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이 나의 기쁨과 굉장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뭘 사랑하세요? 여러분 뭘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십니까? 씨에스 루이스가 영광의 무게라는 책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냉담한 피조물이라서 무한한 기쁨을 받았는데도 빈민가에서 진흙놀이를 하고 싶어 할 뿐 아니라 할 뿐 바다에서 휴가를 보내는 것이 어떤 것인지 상상할 수조차 없는 무식한 아이처럼 술과 섹스와 야망에 팔려 시간을 낭비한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즐거워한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진흙놀이 하는 것보다 바닷가에서 휴가를 보내는 것이 훨씬 더 큰 기쁨인데 비유를 들어주는 거죠. 그런데 그 바닷가에서 휴가를 보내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을 주는지 상상할 수 없는 어린아이는 그냥 그저 진흙을 가지고 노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인 것처럼 그냥 그 기쁨에 도취되어서 인생을 살아간다. 무슨 얘기입니까? 더 큰 기쁨이 있는데 우리는 더 큰 기쁨을 알지 못한 채 그냥 싸구려 기쁨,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기쁨을 추구하면서 우리는 살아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기쁨을 얻었던 한 사람이 소개하고 있는데 이 사람의 기쁨이 얼마나 기뻤는지 뭐 어떤 그 여지껏 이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기쁨 중에 가장 큰 기쁨을 누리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기쁨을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 칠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칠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여러분, 의인 아흔아홉이 있다는 게 얼마나 기쁠까요? 하나님 입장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 구원받은 의인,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 아흔아홉이 있는데 그보다도 더한 기쁨이 있다. 그 기쁨이 뭐라고요? 죄인 하나를 찾아내는 것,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것. 그것이 하나님에게는 그렇게 큰 기쁨이다. 그 얘기는 하나님에게는 잃어버린 한 영혼이 천하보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식을 잃어버렸다가 혹시 어린 적에 잃어버린 경험이 있어요? 저희도 우리 세은이를 잠깐 한 오 분간 잃어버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 다시 찾았을 때 그 기쁨은 이루, 그 안도감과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근데 제가 심지어 그 기쁨보다 뉴스에서 뭐 누가 유괴를 당했는데 그 아이를 찾았다. 엄청나게 기쁜 일이죠. 근데 솔직히 내 자식 찾은 것보다 기쁘지는 않더라고요. 아, 참 다행이다. 뭐 이 정도 반응이지 내 자식 찾은 것보다 기쁘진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가장 큰 기쁨은 그 의인 아흔아홉 명보다 한 영혼을, 잃어버린 영혼을 찾았을 때 하나님이 기뻐한 것은 그 잃어버린 영혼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무 행복한 거죠. 여러분, 그 기쁨을 우리도 누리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을 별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블레싱 주간이 되어서 뭐 전도하자 전도하자 그래도 아 이게 좀 부담스러운 이야기로, 아 참 작년에도 브이아이피 써내려라고 고생 많았는데 이번에도 또 써내야 돼? 뭐 이제 뭐 이런 부분이 좀 되는 거죠. 근데 그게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자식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자식 좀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내가 사랑하는 이를 잃어버렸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 좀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얘기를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은 목숨 걸고 찾을 겁니다. 그것이 그 사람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진짜 하나님이 누렸던 이 기쁨 중에 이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찾아야 할 대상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찾아야 할 대상이 있다. 제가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라식 수술을 해서 제 안경이 거의 이제 허당이다, 이제 이런 걸 많이 알고 있잖아요. 이 그 데코용 안경이지 뭐 안경을 빼도 이렇게 보는데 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안경을 빼면 여러분이 좀 당황하고 뭐 힘들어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끼고 다니는데, 제가 이제 안경이 필요하지 않, 옛날에는 안경이 없으면 안 보이니까 안경 잃어버릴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제가 안경, 눈이 좋아지니까 사실 안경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안경이 없이도 제가 잃어버린, 얼마 전에 안경을 잃어버렸는데 안경을 잃어버린지 모르는 거예요. 눈이 나쁠 때는 바로 안 보이니까 안경 잃어버린 걸 금방 알아요. 근데 지금 이제 안경 잃어버린 거를 몰라요, 한동안. 그러다가 이제 예배 때 올라가려면 안경을 꼭 껴야 되니까 이제 데코용으로. 그, 아, 그때야, 아, 안경 잃어버렸네. 어디서 잃어버렸지? 이렇게 찾기 시작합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제가 잃어버리고도 나에게 필요하지 않으면 잃어버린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이 있는데, 찾아야 할 대상이 있는데 그 찾아야 할 대상이 나에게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잃어버린지 모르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 목자, 잃어버린 양을 잃어버린 이 목자의 비유는 목자에게서는 양보다 소중한 것이 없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목자는 양을 잃어버리는데 찾지 않는다? 그건 목자가 아니고 삯꾼입니다. 그래서 진짜 목자는 양을 잃어버렸을 때는 양을 반드시 찾으러 다녀야 되고, 그 찾으러 갔다가 못 찾으면 양의 죽은 털이라도, 양이 이미 찾았을 때 죽어 있다면 죽은 털이라도 가져와야 사, 목자로 인정을 받았어요. 양은 그렇게, 목자는 양을 그렇게 사랑해요. 근데 별로 이렇게 사랑하는 대상이 아니면, 내가 잃어버렸다는 거 필요하지 않으면 잃어버렸다는 것조차도 모르기 때문에 찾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이 잃어버린 양의, 우리가 지나가는, 스쳐 지나가는 내 주변에 있는 내 친척이나 내 직장 동료나 이웃이나 이런 사람들이 잃어버린 바 된 사람이다, 다시 말해서 내가 찾아야 할 사람이다라는 이 인식이 없으면 전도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이 누구죠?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늘 죄인들을 찾으러 다니셨습니다. 예수님이 온 것이, 인자가 온 것은 죄인들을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잃어버린 사람, 즉 죄인들이 예수님에게는 잃어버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오직 목적이 죄인만 눈에 보이는 거죠. 찾아야 할 대상이니까. 여러분, 보통 자식을 잃어버린 사람이 이렇게 드라마에서도 보면은 자식 찾으러 막 나가는데 막 비슷하게 생긴 애를 보고 야! 뭐 이러지 않습니까? 찾으려는 열망이 막 엄청 강한 거죠. 오직 보이는 게 쟤가 혹시 내 자식은 아닐까? 쟤가 혹시 내 자식은 아닐까? 뭐 이 생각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잃어버린 바 된 걸 모르면, 아까 제가 안경을 안 끼고도 내가 사는데 불편함이 없으면 뭐 굳이 전도하지 않아도 뭐 내가 오늘 뭐 사는데 뭐 그렇게 뭐 지장은 없지 않았습니까? 이번 한 주간도. 그러니까 찾아야 할 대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찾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잃어버린 양을 찾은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가? 그게 나에게 찾아야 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바리새인들에게는 죄인들이 찾아야 할 대상이 아니었고, 예수님에게는 바로 죄인들이 찾아야 할 대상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주변에 스쳐 지나가는 내가 만나는 사람이 찾아야 할 대상입니까? 아니면 그냥 찾아도 되고 굳이 꼭 찾지 않아도 그런 불편함이 없는 대상입니까? 찾는 기쁨 중에 기쁨을 누리려면 내가 잃어버린 대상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한 발 더 나가서 우리가 어떻게 기쁨 중에 기쁨을 누릴 수 있는가? 찾아내는 수고를 감당해야 합니다. 찾아내는 수고. 여러분, 잃어버린 그를 위해서 찾기 위해서는 여러분 구호가 필요한 게 아니라 뭐가 필요해요? 행동이 필요해요. 찾아야겠다는 절박감이 필요한 게 아니라 찾아내는 수고가 필요하다고요. 전도해야겠다는 것을 깨닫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도하는 수고가 중요하다고. 다 이런 분이 있어요. 뭐, 뭐 기도가 뭐 마찬가지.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기도 안 해요. 전도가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전도를 안 해요. 이 찾아내는 수고를 감당하지 않는다는 것은 찾아야 할 대상을 찾았지만 그 찾아야 할 대상을 찾아야겠다는 그런 간절한 그 소망이 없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 찾아다니는 수, 잃어버린 대상이 있다는 걸 알게 되면 그 다음에 행동이 뭔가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사 절을 읽어봅니다. 본문 사 절 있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그냥 이 자식을 잃어버리면 그 사람이 언제 자식 찾는 걸 그만둬요? 찾을 때까지. 딱 하나입니다. 내가 혹시 우리 가족 중에 잃어버린 영혼이 있다. 우리 친척 중에 잃어버린 영혼이 있다. 우리 동료 중에 잃어버린 영혼이 있다. 그럼 그거 어떻게 찾을까? 그 찾아다니는 수고를 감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왜 우리에게는 잃어버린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냐면 인간은 다 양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양은 방향 감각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길을 잃어버리게 돼 있어요.
또 우리 주변에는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거죠. 왜요? 찾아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찾아다니는 수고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제가 한번 그 전도 집회, 그 전도 세미나를 인도해 주러 갔는데, 거기 있는 전도를 맡고 이제 팀을 맡고 있는 팀장님이신 장로님이 저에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전도왕이란 왕은 안 불러본 적이 없습니다. 뭐 고구마부터 진돗개 뭐 해가지고 뭐, 뭐 뭔 뜻인지 알죠? 뭐 다 불렀는데 우리 교회 전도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찾아다니는 수고를 안 해요. 그날도 제가 강의하고 막 엄청 은혜 받았다고 막 나오는데 인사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삼, 삼, 오 모여서 전도하러 나갈 줄 알았더니 집으로 다 가는 거예요. 은혜 받고 전도 세미나 듣고 은혜 받고 집에 가고, 이게 반복되니 <laughs> 전도가 일어나는데, 찾으려면 부모가 자식을 찾겠다고 하면서 아, 좀 찾으면 좋을 텐데 내가 우리 자식 잃어버렸는데 꼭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그 자리에 그냥 앉아있는 엄마 아빠를 본 적이 있습니까? 뭐 저도 어렸을 때 내 동생이 밤늦게, 사실 잃어버린 것도 아니었어요. 밤늦게 안 들어왔어요. 뭐 밤, 뭐 그때 어릴 때니까 이제 막 열 시가 넘으니까 애가 안 들어오니까 이제 뭐 엄마가 몸이 달아가지고 이제 열 시 반이 넘어가니까 막 나한테 혼을 내면서 넌 도대체 형이 돼가지고 동생 하나 제대로 간수하지 못하고 뭐 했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이렇게 말하고 싶었어요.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니까 뭐 이렇게 말하고 싶었지만 <laughs> 뭐 그렇게 말했다가 뭐 전 뭐 불벼락이 떨어지죠. 저도 이제 찾으러 다녔죠. 나중에 뭐 친구네서 뭐 친구하고 이렇게 동, 이렇게 노, 놀면서 있는 애를 봤을 때 정말 아, 화가 나면서도 안도가 왔던 기억이 납니다. 찾아다니는 수고를 하지 않으면 찾을 수가 없어요. 이번 한 주간 전도하셨습니까? 여러분이 이웃들에게, 여러분이 간 음식점에게, 여러분이 간 슈퍼 주인에게 저와 함께 교회 한번 가보실래요? 그 말 한마디 해본 적 있어요? 뭐 블레싱 한다고 뭐 난리를 치고 뭐 기도하고 뭐 영혼을 보내주시옵소서 하면서도 정작 만나는 사람한테, 보통 엄마들이 막 지나가는 사람한테 이 사진 보여주면서 얘 본 적 없습니까? 얘 본 적 없습니까? 얘 본 적 없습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혹시 한번 교회 한번 나오지 않으실래요? 혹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피지에서 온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이분하고 이제 여러분들 느끼셨겠지만 수요일날 오신 분들 느끼시면 열정이 막 엄청나신 분입니다, 이분이. 근데 이분이 그 뭐죠? 제가 점심을 이제 대접하려고 식당을 딱 갔더니 앉자마자 주인이 서빙하라니까 예수 믿으세요? 그러니까 아 제가 주일날 바빠서 제가 못 나갑니까? 교회 나가라는 게 아니라 예수 믿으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제 딸은 나가요. 그러니까 아, 따님이 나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나가랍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참 선교사님이 역시 이 열정 때문에 그 타문화권까지 가서 선교하는 거구나. 우리 그래봤냐 이번 주에 십일월에 블레싱의 달입니다. 우리 전도합시다. 뭐 이 얘기한 지가 지금 엄청 지나갔는데 우리가 지나가는 사람한테, 내가 만나는 사람한테, 내 앞집에 있는 사람한테 교회 가보자고 그런 얘기를 안 한다는 겁니다. 찾아 나서지 않으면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기쁨 중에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찾는 대상을 사랑해야 합니다. 찾는 대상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럼 지하철 분실물 센터에 가보면 잃어버린 물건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정말 산더미 같이 쌓여 있습니다. 근데 잃어버린 물건이 그렇게 많은 것은 간단해요. 주인이 안 찾아가기 때문이죠. 그렇죠? 심지어 핸드폰도 안 찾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 기회에 그냥 바꾸면 되는 거예요. 에이, 잃어버린 김에 신형으로 바꾸지 뭐. 뭐 이러고 바꾸는 거죠. 오히려 잃어버린 김에 새로운 디자인을 찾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건 초등학교나 중학교 이렇게 사무실에 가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 잃어버린 물건을 안 찾아가서 신발, 시계, 펜, 가방 뭐 수두룩합니다. 집에 가서 잃어버렸다고 하면 그냥 사주거든요. 잃어버려서 옛날에 우리는 뭐 하나 잃어버리면 집에 가서 말을 못했어요. 우리 어렸을 때는 엄마한테 뒤지게 혼나거든요. 왜냐면 이 물자가 넉넉하지 않으니까 뭘 사줄 수가 없어요. 부모님의 입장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필 하나만 잃어버리고 지우개 하나만 잃어버려도 막 그거 찾으려고 막 밑에 책상 막 다 교실을 막 뒤집다가 막 안 오면 이제 집에 가서 혼날 생각하면서 이런 경험을 요즘 아이들이 알까 모르겠습니다만, 요즘 애들은 뭐 웬만큼 잃어버리면 뭐 자기 뭐 용돈에서 사기도 하고 엄마 아빠가 쉽게 사주니까 별로 안, 안 사, 그 안타까워하지 않습니다. 다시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돈 주면 사면 되는 거죠. 자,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그 대상은 나의 하나의 그냥 소유물에 불과하지 그걸 내가 사랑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뉴욕에 가면, 아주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 뉴욕 가면 재밌는 그 인형병원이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인형병원. 여러분 동물병원은 들어봤지만 인형병원 들어보셨어요? 인형병원? 인형을 고치는 병원이에요. 왜 인형에게 병원이 필요할까요? 인형을 고치러 오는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특히 사람의 노동, 손으로 하는 노동력이 비싼 그 미국에서는 종종 인형을 고치는 게 새로운 걸 사는 것보다 더 비싸요. 사실은 사주는 게 더 나아요, 효율적으로 따지면. 그런데 왜 인형병원이 잘 되는 걸까? 더 비싼 값을 치르고라도 인형을 고치겠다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근데 그 아이들은 순진하게도 그 인형과 놀다 보면 인형을 정말 사랑하게 돼요. 인형하고 뭐 자기 이름도 붙여주면서 내 동생이에요 뭐 이러죠. 여러분, 우리도, 저는 아직도 사실은 그 동물을 이렇게 보호한다는 데는 동의하지만 막 동물을 자식처럼 생각하는 사람은 저는 사실 아직도 이렇게 좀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워요. 뭐 강아지한테 이름을 뭐 불러주고 뭐 내 딸이에요 뭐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뭐 심지어 예전에 볼 때 유산도 물려준다는 사람도 나왔을 때 내가 막 와, 뭐 저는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사람은 그 동물을 그렇게 사랑하니까 유산까지도 뭐 물려주지 않아요. 그 우리 교회 주시면 우리가 건축헌금으로 잘 쓸 텐데 <laughs> 그걸 못하는 거죠. 그게. 여러분, 사랑하면은 다 쏟아부는데 사랑하면은 하게 되는 행동이 있어요. 낭비를 하게 돼요. 시간 낭비, 돈 낭비, 그 사람 때문에 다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인형병원에서 애들이 인형을 고치러 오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인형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객관적으로 생각하면 그 인형보다 최신형 인형이 나와 있고 더 싼 가격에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그 망가진 인형은 팔 떨어진 인형, 뭐 머리 핀 인형 이런 걸 가져와서 인형에서 돈을 주고도 인형병원에서 인형을 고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그게 자기 동생이에요. 우리는 애들의 그 동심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그게 객관적으로 이해가 안 가지만 그 아이들은 마음을 다 주었기 때문에 애들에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요. 뭐 다른 더 멀쩡한 인형 갖다 주는 것보다 그 인형을 고쳐야 더 행복한 겁니다. 하나님에게 잃어버린 죄인들, 죄와 허물로 망가진 우리가 그렇게 소중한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스스로 하나님이 죄짓게 하신 거 아니고요. 우리가 스스로 죄를 짓고 우리가 망, 죄와 허물로 완전히 망가져 버렸습니다. 사실은 고쳐봐야 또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사실 의미가 별로 없는 사람들입니다. 고칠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고 찾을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기 위해서 우리와 같이 되셨고, 우리를 찾기 위해서 우리처럼 이 땅에서 함께 삼십삼 년 동안 인간이 되어서 인간으로 사셨고, 마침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찾기 위한 방법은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마저도 십자가에 내어놓을 만큼, 그 대가를 치를 만큼, 그 말도 안 되는 과소비, 그 쓰잘데없는 죄와 허물로 망가져 죽어 마땅한, 다시 구원해봐봐야 또 지멋대로 살아갈, 구원해봐봐야 별로 소용이 없는 그런 가치 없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은 그 영혼 찾겠다고, 그 우리를 찾겠다고 전도자를 보내주시고 그 수많은 시간 동안 우리를 설득해서 오늘 우리가 여기 앉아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아직 찾지 못했던 그 영혼들을 찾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거룩한 하나님이 가장 쓸모없는 우리를 찾기 위해서 가장 값비싼 대가를 치를 만큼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사랑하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존재, 잃어버린 영혼이라는 존재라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우리가 이번 주에도, 오늘도 돌아가면서 예수 믿으세요. 교회 한번 나와보세요. 우리 교회 이런 게 있어요. 이런 수고를 하지 않고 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한 그 영혼도 사랑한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을 때, 사랑하는 그 인형병원에서 그 망가진 인형을 고쳤을 때 그 기쁨은 새로운 인형을 샀을 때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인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뭐 세상의 온갖 즐거움과 쾌락을 즐겼을 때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는 기쁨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매년 블레싱이 올 때마다 아이, 또 블레싱이야. 아, 작년에도 써냈는데 이번에도 또 써내야 되는가. 그 수고가 불편하고 거추장스러운 것이고 할 사람도 없는데 라는 그런 생각 속에 오늘 우리가 매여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이라면 온통 관심이 어떻게 하면 한 영혼 더 찾을까? 그 찾는 기쁨보다 더한 기쁨은 우리에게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 십일월 아니 십이월 이 쓸쓸하고 외롭고 사람들의 마음이 허전한 이때에 하나님 찾아다니는 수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이 찾고 싶은 그 영혼들 찾아다니는 그 수고의 계절, 그 기쁨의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